여러분 안녕. 숙소 1일차입니다. 짠, 우리 형아예요. 저기요, 저기요.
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숙소 1일차인데, 근데 1, 2, 3가 있어요. 지금 거기 길을 찾고 왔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 비가 와서 그 길이 막혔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이따 갈 겁니다. 하하하. 오늘 아까 자고 일어났습니다. 오늘의 밥은 닭죽을 먹었지요. 자, 내려가. 어떻게 그렇게 힘차게 뛰어내렸더니 목이 아파요. 자, 바깥 구경을 한번 해줄까요? 자, 바깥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어제 엄마 아빠들이 먹고 들어온 곳입니다. 근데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여기는 냉장고, 여기 침대, 다시 올라가서 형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주영아, 야, 자연도 부른다, 그치?
응.
여러분, 서주영아, 저기 아까 나 갔다 왔잖아. 거기에 길이 막혔어.
뭔 소리 하는 거야? 그게 왜 막혀?
진짜야, 진짜야. 여러분, 그쵸? 떼떼떼떼, 봐봐! 진짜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여러분, 진짜입니다. 여러분, 증거, 우리 아빠 폰에 있어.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없잖아. 나는 영상을 왜 찍어?
여러분, 진짜입니다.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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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